거대 양당 기득권 타파, 이번 사칠 재보궐선거에 군소 후보들이 전면에 내세운 명분 가운데 하나죠. 이번 선거에서 양당 정치의 공고한 카르텔을 깨고 돼야 할 사람을 뽑아달라는 건데요. 군소 후보들의 목소리를 조익신 반장이 정리해봤습니다.
지난번 서울시장 선거에서 정의당 후보를 꺾고 사 위를 차지했었죠. 무소속 신지예 후보도 거대 양당 심판을 전면에 내걸었습니다.
이번 선거는 단지 일 년짜리 서울시장 선거가 아닙니다. 다음 대선, 지선, 총선으로 연결되는 한국 정치 판갈이의 시작입니다. 성폭력 정치와 편법, 월법의 정치를 해온 그 거대 양당과 그 기득권에 기대어온 기생정당, 즉 위생정당을 심판합시다.
이른바 샤이 진보, 민주당이 부끄러운 진보 표심을 주요 타깃으로 삼은 듯합니다. 그동안 문재인 정부에 날을 세워온 진보 진영 인사들이 대거 후원위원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.
투표는 자선을 택하는 거다, 뭐 차악을 어쩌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부터 슬슬 이제 괴물로 변하기 시작해가지고 딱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. 표만 받을 수 있으면 무슨 짓이든 하는 정당이고요. 표만 받고 나면은 무슨 짓이든 하는 정당입니다. 둘 다. 저 사람들이 투표가 끝나면 또 무슨 짓을 할까라는 생각하면 끔찍하지 않습니까?
이재웅 전 쏘카 대표도 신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. 될 사람, 떨어뜨릴 후보 때문에 투표하는 게 아니라 돼야 할 후보를 뽑자는 겁니다. 신 후보가 미래 가치를 대변하고 있다며 젊은 세대에게 기회를 줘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.
지금 기득권 세대의 가장 큰 피해자이자 자신들이 더 많이 살아갈 미래에 대해 발언권을 뺏긴 세대가 스스로 그림을 그려갈 기회를 줘야 합니다.